안녕하세요. 스타듀 밸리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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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겨울 18일이야? 벌써? 벌써. 애가 약간 졸려하는데? 제가 어제 기억이 없어서 마치 좀 필름이 끊긴 것처럼 아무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나 여기 뭐야. 해외에서 구한 요리법이야. 맛있게 먹어. 환영받는다는 느낌이 들게 해줘서 고맙다고 하고 싶었어. 베스 튀김 배웠습니다. 어? 오늘 옷장에서 이걸 찾았어. 너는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더라? 맥주? 아하, 뭐지, 뭐지. 겨울별 연회? 비밀 선물 교환하기. 아, 이번 내 비밀 친구가 세미라고? 세미, 세미. 걔는 뭘 주려나? 걔 콜라만 먹는 애라서 콜라 주지 않을까? 이거 정리 하나도 안 해놨네. 아이쿠. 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제가 지금 배가 엄청 불러요. 배불러. 어젯밤에 갑자기 비빔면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그래, 내일 먹자. 내일. 집에 또 비빔면이 없었어. 그래가지고 내일 먹어야지, 내일 먹어야지 하고 그렇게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고 원하던 대로 비빔면을 먹었어요. <clears throat> 진짜 배부르다. 약간 몽롱한 것 같기도 해. 정신 차려! 눈 크게 떠. 지금 이거 봐. 골뱅이 안 들어간 거 보이니? 눈을 크게 뜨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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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건 꽃인가? 과일이구나. 이거 봐. 이것도 안 들어갔어. 이것도. 자. 일단 스프링쿨러는 여기 좀 넣어놓고. 수정 과일. 너무 왔다 갔다 거린다. 큰일이야. 돌. 여기 다 써가나요? 아직 한 개 남았네요. 돌이랑 제 장비가 낫 같은 거 어디다 빼놨나 본데 어디다 빼놓은 거지? 여기? 낫을 어디다 빼놨지? 근데 낫이 어떻게 보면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칼로도 풀을 벨 수 있으니까 지금까지는 <clears throat> 그렇게 안 했지만 이거 다 쓰면은 장착하는 용도. 블루베리 젤리. 왕창 팔죠. 자, 이거 봐, 이거 정리를 안 하니까 일어나자마자 저거 하는 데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네요. 공사. 아, 곡괭이도 그렇고 이거 업그레이드도 시켜서 그렇구나. 돈 좀 모아야겠네요. 동물 사려면. 이분 맥주 좋아하실까? 근데 제가 로빈 맥주 좋아해요? 좋아하는군. 아, 맞다. 선물 받은 거지, 참. 내가 먹었어야 했는데 미안합니다. 팸 아주머니. 제가 <laughs> 개념이 없었네요. 선물 받은 거를 다른 사람한테 주면 안 되지. 내가 먹어야 되는데. 다음엔 꼭 제가 먹을게요. 시끄러. <laughs> 애들 꽉꽉거리는 거 봐. 꽉꽉. 꽉꽉. 오리알, 큰 달걀. 뭐야, 자는 거니? 소미야. 하, 이게 계란이 달걀 하나 하고 돈 모아야 되죠? 돈 모아야 하니까 치즈. 좋아. 이리 와보렴. 마요네즈, 마요네즈, 마요네즈. 오늘 뭐하지? 어? 오늘 뭐하지? 일단 이동해보자. 저 이제부터 그거 레일 같은 거 안 타고 우리 요미를 타고 다닐게요. 자합. 아무것도 없군. 아무의 생일도 아니야. 흠흠. 거기 사막 가고 싶어도 돈이 없고, 뭐하지? 지금 할 수 있는 게 낚시나 나무 캐기밖에 없네요. 곡괭이가 없어서 거기 광산에는 못 들어가죠? 퀘스트도 뭐 할 만한 거 없고. 뭐지? 그냥 팠는데도 겨울뿌리? 삼엽충? 너를 꼭 타고 다닐게. 가자. 널 타는 게 좀 귀찮긴 한데. <laughs> 확실히 진짜 빠르긴 하네. 내 옆에 있어라. 자, 나는 낚시를 할게. <clears throat> 미끼. 잠깐만요. 요미야. 뭐하니, 자니? 와, 미끼 안 거니까 엄청 오래 걸린다. 제발. 내일 가면 되나? 이틀 걸린다고 했으니까. 안녕하세요. 낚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잠을 청할 수 있는 시간이죠. 나도 야, 배불러서 약간 몽롱해 지금. <laughs> 배가 약간은 꺼져야 될 것 같아. 잠깐만. 마이크가 가까워. 야. 여기 이상하다. 터가 안 좋나? 이쪽 보고 해볼까? 자. 어이? 아, X키로도 이거 타는 거 할 수 있구나. 신기하네. 거의 마우스로 해가지고 낚시 빼고는. 그래, 오늘 낚시나 하자. 낚시나 해. 기다려봐. 갔다 올게.
공룡알. 나도 공룡알 좀. 공룡알. 갖고 싶다. 좋아요. 상자 잘 뜨는데요, 지금? 아! 아! 아, 상자 까기 전에 잡혀버렸어. 표? <clears throat> 피곤한 거 괜찮습니다. 에너지바가 많기 때문에. 나도 이제 나름 생활에 여유가 생겼어. <laughs> 아우, 하우스 안 갔네. 저 아마 온실을 거의 동굴급으로 잘 안 갈 것 같기도 하고, 이래서 이거 배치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다른 농장 건물. 온실과 동굴이, 동굴은 어쨌든 온실과 동굴 쪽에 다른 건물이 없다 보니까 그리 잘 안 가게 되네요. 돈이 많이 모여서 여유가 생기면은 슬라임 키우는 거? 그거는 온실 아래쪽에다 하면은 그래도 좀 자주 가게 <laughs> 되겠지? 이따 저녁에 가도 되긴 하는데 웬만하면은 다 아침에 끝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가자! 어! 갈 수 없어. 오! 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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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 약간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좋아요. 아, 좋아요. 좋다, 좋다, 좋다. 아! 아, 너무 짜다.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야? 얼마 만에 본 건데. 물론 몇 번 나왔을 수도 있어. 내가 못 본 걸 수도 있긴 한데. 금방 끝나네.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아, 여기 목 지나가지? 잠깐만. 얘는 이런 큰 길로 다녀야 됩니다. 할머니. 매번 진짜 근데 쿠키 너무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걸 드렸어야 됐는데. 아이고. <laughs> 할머니가 이래. 이걸 어디 갖다 놓아야 한다. 죄송합니다. 옥수수인데, 옥수수. 빰빰빠밤빠밤. 단단나무 캐러 가자. 뚜뚜뚜뚜뚜뚜. 유미야, 시간을 끌어. 오, 벌써 피곤하다. 아이고. 일반 나무도 한번 캐볼까? 밖에 나가서. 아, 가자. 벌써 5시 50분. 야, 진짜 일정 확률 아니야? <laughs> 이거. 벌목끈. 벌목끈. 지금 44개인데요. 나무가 없냐? 나왔음? 아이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해놓고 보면 되겠네요. 뭐야, 거의 안 나오잖아. <laughs> 아유, 피곤해, 피곤해. 먹어, 먹어. 와, 나왔다. 오, 괜찮은데? 괜히 투덜투덜 거렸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튀니? 침착, 아하. 물고기 상태가 좀, 뭐지? 아하, 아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정신 차려! 뭐지? 강꼬치 고기. 가득 찼다. 집에 가란 소리지 뭐. 이걸 버리죠. 가자. 이거 궁금하긴 한데 괜히 했다가 나중에 해볼까? 요미를 어디 밖에다 내비두고 저 혼자 귀가하면은 요미는 어떻게 되는지 <laughs> 궁금하긴 한데 있어봐. 일단 여기 데려다 놓고 물고기 그냥 팔겠습니다. 오늘 잡은 거. 강꼬치 고기도 있을 거야. 다 있을 거야. 이런 거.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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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좋아요. 여기서 대합 조개, 산호 팝니다. 겨울 뿌리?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구나. 해초 파세요. 네, 해초 파시고. 해삼. 해삼 왜 여기 있지? 해삼 되게 많은데? 그래도 이건 넣어놓자. 뿌리랑 장착하고 고대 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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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석, <clears throat> 수액 모아졌나요? 아니, 여기 진짜 오랜만이야. <laughs> 이거 좀 쓸데없이 자라는 거 없애주시고요. 송진. 빨간 거, 나무, 나무 여긴가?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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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석탄. 59개.
블루베리 젤리, 크랜베리 젤리, 포도 와인, 옥수수 절임. 아, 나 하우스. 가자. 아, 이것도 해야 되는구나. 아, 근데 얘 못 지나가. 고! 여기 밑에다가 그걸 해야 돼. 저기 밑에다가요. 혹시 뭐 슬라임 키우는 거? 딸기는 그렇게 문제가 아닌데 홉이 문제네요. 너무 이게 자주 열려서 <laughs> 한 몇 해 하다가 그냥 없애죠 뭐. 안녕. 여러분들은 꼭 버섯 하시길. <laughs> 과일은 뭐 별론 것 같습니다. 버섯 하세요. 아, 너 여기 넣어놔야 되니? 자, 들어가세요. 왠지 다 됐을 것 같아. 다 됐다. 기침했는데 소리 들어갔을란가? 기침이 아니라 목이 자꾸 뭔가 칼칼해가지고. 예전에 재채기가 딱 나올 것 같아서 마이크를 끄자마자 재채기를 했는데 그거 소리가 다 들어갔어. 그냥 그대로 해치 하고 그 다음에 마이크가 꺼졌어. <laughs> 이게 좀 꺼지는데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딱 보고 아, 이럴 거면 왜 끈 거지? 이랬는데 방금도 혹시 그렇게 됐나? 뜨드드드드드. 아이는 언제 태어나나? <laughs> 한 해가 지나가야 하나. 코코노노를 만들고 있었다네. 그런데 망할. 가장 중요한 코코넛이 없다네. 날 도와줄 수 있나? 코코노노요? 거스에게 코코넛을 전달하세요. 코코노노. 코코노노. 제일 구린 걸로 하나 챙겨가겠습니다.
좋아, 이거 계속하자. 알이 쌓여. 안녕. 자동 급식이 확실히 좋구나. 자동 배식. <laughs> 토끼야. 토끼도 혹시 흰색 토끼도 있나? 다른 분들 거 보니까 여러분들 소가 갈색 소가 있어. 나는 왜 다 이소인 거야? 신기하죠? <clears throat> 아이, 움직이지 말라고. 이거 근데 이거 혹시 업그레이드 된 건가? 그 뚝딱거리는, 된 거다. 우와. <laughs> 된다. 아, 된 거다. 된 거다. 된 거네. 나 돼지 못 사지 않을까? 오늘은 만인에 가지 않겠어. 근데 만이도 언제 한번 없던데 그게 언제지? 하, 근데 아마 비쌀 것 같은데 12,000원으로 두 마리는 못 살 것 같아요. 네. 벌써 됐나요? 안 됐네요. 아, 안녕. <laughs> 안녕. 이거랑 달걀이랑 넣고 오늘 코코넛 배달 가야 됩니다. 뜨뜨뜨. 돈이 이제 더 많아지면은 헛간을 또 만들고 막 그렇게 하는 거겠죠? 왜냐면은 이제 양이랑 돼지를 키울 수가 있는데 아닌가? 굳이 안 해도 되나?
최대 몇 마리지? 그걸 모르겠네. 누구지? 아? <laughs> 샌디? 너무 먼디? 아니, <laughs> 너무 멀리 사는데? 거스가 누구야? 아, 이 아저씨인가? 일단은 제가 여기 못 지나가지? 에이, 미안해. 내가 너무 좁은 길을 좋아해서. 샌디한테 가는 것도 아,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샌디한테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딱히 할 일이 없어서. 나이스! 고생 많았네, 친구. 화이팅 하게나. 저 친구가 그 짝사랑하는 친구 맞지? 아, 근데 코코넛 주려면은 코코넛 굳이 오늘 안 줘도 될 것 같... 가자. 사냥 가자. 오늘 죽으면 안 된다. <laughs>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지 않겠어. 자, 코코넛 여기 넣어놓을까? 아니면 갖고 갈까요? 아니야, 가면 또 주울 수도 있을걸? 그래서 우리 이제 필요 없는 거 좀 놔두고, 도끼는 필요 없을 거야. 낚싯대도 솔직히 필요가 없긴 하지. 근데 자리가 모자라네? 한 곳에 넣어놓는 게 편한데, 그쵸? 여기 좋네. 괭이는 혹시 파야 할 수도 있으니까 흙 같은 거. 가을의 축복 요거 가져가고, 또 뭐 갖고 갈 거 있나? 그냥 먹을까 이런 거? 바다가 담긴 식사, 에스카르고. 쿠키. 우리 할머니가 싸주신 쿠키를 먹어야겠어. 됐죠? 깔끔하자. 옥수수도 필요 없어요. 선물 줄 생각 없으니까. 가자. 가자, 가자. 아주머니 기다리고 있어. 아! 안 돼!
이걸 안 챙기고 왔어. 이것 때문에 온 건데. 토파즈를 여기서 캐면 되는 거야. 가자! 토파즈! 토파즈, 토파즈, 토파즈. 간다, 들어간다. 그리고 제가 알게 된 정보가 있는데 댓글로 써주셨어요. 30층이 세이브라고. 오늘 제가 30층 한번 가볼 수 있을까요?